하겠습니다. CP가 2087이고요. 자, 황금 라즈 열매 주고 원이 굉장히 작네요. Great! <clears throat> 하나, 둘, 아, 나왔고요. 한 번 더. 황금 라즈 열매 주고, 자,
1시 35분.
꽝.
아직 작물 화면 시작 안 했겠다.
자, 나왔고요. 한 번 더. 자, 다시 황라 먹이고, 아, 꽝. 하나, 둘, 아, 나왔고, 한 번 더. 아이고. Great. 하나, 둘, 아, 나왔고, 한 번 더 황금 라즈 열매 주고, Great. 하나, 아, 또 나왔네요. Great. 하나, 둘, 셋 잡았네요. 한번 개체값 확인해 보도록 하죠. <clears throat> 자, 개체값은 5, 9, 6이네요. 자, 이 친구 당겨놓고 2022년 9월 13일 화요일 10시부터 2022년 9월 27일 화요일 10시 이전까지 종이신도와 철화구야가 등장합니다. 우리나라는 북반구이기 때문에 종이신도가 나오고요.
자, 종이신도는 풀 강철 타입이고 약점은 불꽃 격투입니다. 그리고 날부 없을 때 100% CP는 2101, 그리고 맑음 눈 날씨 부스트가 있으면은 2626이 100% CP입니다. 아직 1호치는 나오지 않았고요. 자, 다음은 철화구야 강철 비행 타입이고 약점은 불꽃 전기입니다. 날부 없을 때 100% CP는 1772, 그리고 <clears throat> 눈 강풍 날씨 부스트 시 2216이 100% CP고요. 색이 다른 모습은 이 친구도 없습니다. 둘 다 배틀에는 안 쓰인다고 하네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안녕!